그러니까 저희가 이거를 여기서 드렸어요. 예, 여기서 드렸죠. 조광. 조광 언제 드렸죠? 한번 볼까요? 자, 일월 십일일 날, 일월 십일일 날 드렸는데 여러분 일월 십일일이면 어딘지 아세요? 보이세요? 여기가 며칠이에요? 맞죠?
그래, 뭐.
여기 표시해놨네요. 여기서 저희가 어, 이거를 드렸어요. 일월 십일일 날. 자, 종가 보이세요? 안 보이나요? 좀 키워드릴까요? 예, 보이시나요? 저게 일월 십일일 날 드렸어요. 일월 십일일 날 종가를. 그러니까 여기 요 자리에서 드렸는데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예. 이거하고 동국알앤에스. 동국알앤에스. 자, 요거 언제 드렸죠? 동국알앤에스. 자, 요것도 똑같아요, 여러분. 자, 요거 어떤 분은 어떤 거 잡고 어떤 분은 어떤 거 잡았다고 그랬죠? 똑같이 일월 십일일 날, 일월 십일일 날 똑같이 동국알앤에스, 아까 조광 ILI 똑같이 드렸어요. 둘 다 이렇게 날라갔어요. 저희 고액반들이 하는 종가반이라고 따로 있어요, 여러분. 예. 종가반. 예. 어렵지 않게 종가로 들어가서 어, 종가반 문의하실 분들은 여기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. 정말 쉽게, 물론 열 개 중에 뭐 일곱 개 올라가고 세 개는 안 움직이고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근데 두 개가 제대로 올라가면은요, 어, 한 두 개만 제대로 올라가면 그 다 커버가 돼요. 예, 그러니까 어렵지 않게 여러분 단타 아침에 맨날 어렵게 이거 단타 잡아가지고 몇 프로 먹냐, 이 프로 먹냐, 삼 프로 먹냐 이런 걱정할 필요가 없죠. 종가반은. 여러분 차트 보시는 분들은 일월 십일일 날, 어, 동국알앤에스 하고요. 일월 십일일 날 조광 아이엘와이가 종가예요. 어, 한번 봐보세요. 저희가 종가 종목을 하루에 한 개에서, 어, 고액반 분들한테 줍니다. 나는 진짜, 나는 정말, 어, 돈을 다 잃어가지고 진짜 돈이 없다. <laughs> 그 종가반 그래도 몇 개 잡아봐서 수익이 나면 내가, 어, 회원 같은 거 한번 문의해보겠다. 일로 전화 주세요. 한번 제가 연결해드릴 수 있으면. 원래 안 되는데, 어, 종가반을 내가 한 일주일만 삼 일 정도는 한번 받아보고 싶다. 예. 요로 한번 전화 주세요. 원래 저희가 종가반은 아무나 안 줘요. 예, 그냥 무료 체험하듯이 그렇게 주지 않습니다. 근데 종가반을 해서 내가 조금이라도 수익 보면 자신감을 갖고 한번 문의해보겠다. 예, 여기로 전화 주세요.